안녕하세요, 흙개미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가 21일 TV토론에서 한국 원화가 기축통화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말한 데 대해 여야 간 갑론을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기축통화 발언은 이날 진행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주관 첫 TV토론에서 윤 후보가 국채재정 건전성에 대한 의견을 묻는 과정에서 나왔습니다. 이 후보는 우리나라는 다른 선진국에 비교해 국채 비율이 매우 낮아 절반에도 미치지 못한다며 또 우리나라가 곧 기축통화국으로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강조했습니다. 국가부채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나라를 기축통화국으로 만들겠다는 이야기를 들으니 정말 가슴이 웅장해지는데요. 이재명 후보의 발언으로 인해 이재명 후보 공약 관련 종목들이 폭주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나라를 기축통화국으로 만들 수 있는 경제 대통령이 될 이재명 후보 관련 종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함께 할 수 있는 주식정보 공유방 링크 있으니 입장하셔서 도움받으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종목은 입니다. 2005년 설립된 자회사 지배 및 경영관리, 자금 공여 등의 업무를 수행합니다. 종속회사 사업 분야는 은행, 금융투자, 신용카드, 생명보험 등이 있습니다. 2020년 5월 더케이손해보험을 14번째 자회사로 편입했고 글로벌 통합 디지털 자산 플랫폼인 GLN 컨소시엄을 구축하여 아시아 여러 국가로 제휴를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은행 종목들이 소폭 하락하고 있는데요. 우크라이나 이슈로 금리 모멘텀이 약화되었고 연초 이후 초과 상승에 따른 부담 때문입니다. 타 은행 종목들에 비해 상대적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이재명 후보가 대한민국은 기축통화국이 될 것이니 국채를 마음껏 찍어도 된다는 발언이 화제인데요. 여기서 국채와 은행 관련 업종이 왜 수혜를 받는지 설명해드리겠습니다. 국채란 국가가 국회의 의결을 얻어 공공 및 재정투자, 융자자금의 조성을 위해 발행하는 채권을 의미합니다. 즉 국가가 빚을 내서 대출을 하는 것이라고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국채는 일반 대출과 마찬가지로 발행 시 상환기간과 금리가 정해져 있어 만기 시 원금을 받을 수 있고 이자도 받을 수 있는 안전자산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국채금리가 상승한다는 뜻은 이전 발행된 채권은 상대적으로 새로 발행되는 채권보다는 금리가 낮기 때문에 가격이 떨어지게 되는데, 이를 주식으로 본다면 주가가 하락하는 것과 같아 국채금리가 상승하면 채권 가격이 하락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간단히 정리하자면은 국채금리의 상승은 채권 가격의 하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은행주가 수혜를 받는 이유는 예대마진을 통한 순이자 이익, CD 출금 등 수수료 이익, 유가증권 등을 통한 이익입니다. 금리 인상을 하면 대출금리는 빠르게 오르고 예금이자는 천천히 오릅니다. 여기서 순이자 마진이 개선되어 수익성이 개선이 됩니다. 은행과 관련된 종목들은 보통 금리의 움직임에 따라서 관심을 받을 때가 있으나 변동성이 크지 않다는 게 특징입니다. 요즘 대선 기간에 들어서며 대선 후보들의 정치적 발언으로 인해 대선 테마 종목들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주변에 정치 테마 관련 종목으로 수익을 많이 보시고 계신 분들 한 분씩은 계실 겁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 5년에 한 번 오는 정치 테마 블루오션에서 단기적으로 큰 수익을 보시고 싶으시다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 매집을 하고 싶으신데 진입시점을 못 찾으시겠다면 영상 하단에 있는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함께 할 수 있는 주식정보 공유방 링크 있으니 입장하시면 도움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혹여나 물려 계신 종목 갖고 있어가지고 정리 못 하신다면은 저희 흙개미가 깔끔하게 종목 진단 해가지고 여러분들 그 종목 탈출할 수 있게끔 방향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이상 흑개미였습니다.